안녕하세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사십삼 회에 대한 줄거리와 해석을 해볼 텐데요. 지금 상구와 홍혜교의 악행 때문에 드라마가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상구는 지금 자신의 아들이 공진택의 회사를 이어받게 되기를 바라고 있죠. 정말 뻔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진택의 동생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지금 거짓말을 하면서 공진단을 그 회사의 회장으로 만들려고 하네요. 그 집안의 모든 것을 가지고 가겠다는 마음인데요. 홍혜교나 상구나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홍혜교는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으면 사실대로 말을 했어야죠. 공진택에게 말을 했거나 고모님에게 말을 했어야 합니다. 그러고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나와야 하는 게 당연한데요. 그런데 뻔뻔하게도 상구와 함께 계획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어떻게 하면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모르게 지금 이 공진택의 집안과 회사를 다 가지고 갈 수 있는지 홍혜교와 상구는 지금 그 생각밖에 없네요. 그래서 공마리에게 악행을 만들었던 거고요. 정말 홍혜교 때문에 전개가 더 복잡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상구를 보고 공진단이 한마디를 했더니 홍혜교가 하는 말이 곧 결혼을 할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정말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고 이제 결혼할 거라고요. 홍혜교가 정말 상구와 결혼을 할 생각이라면 공진단은 공진택의 진짜 동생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야 합니다. 과연 언제까지 이것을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가족들은 모르게 이런 일을 만들어 놓고 장수연이나 홍혜교나 둘 다 정말 비슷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장수연은 전부 다 알면서도 긴 시간 동안 공진택에게 말하지 않았고 홍혜교 역시 이제야 알게 된 입장이지만 그동안 공진단이 누구의 아들인지 몰랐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공진단을 보면서 상구가 먼저 알게 된 입장이죠. 아무리 봐도 자신의 아버지와 공진단이 너무 비슷하다고요. 그리고는 홍혜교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고요. 장수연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고필승이 진짜 공진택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이죠. 지금까지 고필승에게 말했던 장수연의 예전 남자친구는 진짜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장수연이 그럴 거라고 예상해서 말했던 상황이었죠. 보아하니 장수연이 거짓말을 했던 것은 아닌데요. 장수연 역시 홍혜교처럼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죠. 예전 남자친구와 장수연은 결혼까지 생각했던 입장이었고 함께 보낸 시간이 많았기에 고필승을 가지게 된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하지만 장수연이 공진택과 연인이 되었을 때 이미 고필승을 가진 상황이었죠. 확실하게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것은 공진택과 결혼한 이후인지입니다. 공진택과 장수연이 결혼을 한 이후에 고필승이 세상에 나오게 된 것인지 아니면 공진택과 장수연이 연인으로 지낼 때 고필승이 세상에 나온 건지 말이죠. 확실한 것은 공진택과 함께 지내고 있을 때 장수연은 임신 중이었다는 사실인데요.
그래서 공진택이 한국을 떠나서 일 때문에 없는 상황에서 장수연이 고필승을 김선영의 집 앞에 두고 왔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장수연은 공진택의 아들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었던 거죠. 그런데 공진택과 함께 시간을 보냈던 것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장수연은 공진택의 아들이 아닐 거라고 생각한 건데요. 홍혜교와 상구의 입장과 비슷하네요. 그 둘 역시도 마지막으로 여행을 갔었고 그날 공진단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장수연 역시 공진택과 하루 시간을 보냈던 그날 결국 고필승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을 장수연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는 확실하게 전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까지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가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었죠. 하지만 고필승이 공진택의 아들이 되면서 확실하게 시원하고 재미있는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박도라 역시 이제는 백미자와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백미자가 계속 악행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백미자와 박도라는 함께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박도라의 옆에 있는 할머니를 보면서 결국 백미자는 다시 악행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미 할머니의 것을 가지고 갔고요. 할머니가 지금까지 힘들게 만들어 모았는데 이렇게 백미자가 마음대로 가지고 가네요. 만약 고필승이 공진택의 진짜 아들인 것을 알게 된다면, 그 이후 고필승이 공필승이 되어서 박도라와 결혼을 하게 된다면 과연 백미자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까요? 백미자는 그때부터 마음대로 할 겁니다. 고필승이 대기업 집안의 아들이 되었고 그런 고필승과 박도라가 결혼을 하게 되었으니 당연히 백미자는 마음대로 박도라를 이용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가겠죠. 그래서 그 전에 둘은 헤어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백미자의 악행이 너무 많은 상황이라서, 그리고 상구 역시도 공마리에게 만들었던 악행을 생각한다면 결국 마지막 회에서는 둘 다 비참한 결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마 최종회 결말에서는 백미자와 상구는 죽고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지금 공진택의 아들이 되겠다면서 드디어 고필승이 결정했는데요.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전부 고필승이 박도라를 지켜주려고 생각한 거죠. 박도라가 지금 공진단 때문에 많이 힘든 입장입니다. 공진단이 보아하니 박도라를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고필승의 옆에 있는 것을 보면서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하고요. 이미 헤어졌다고 말을 하는데도 지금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헤어지는 데에도 시간이 필요하다면서 지금은 헤어질 수 없다면서 계속 만나야 한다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공진단 때문에 정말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진단이 박도라의 옆에서 박도라인 줄 모르면서 악행을 만들고 있습니다. 박도라였을 때도 공진단이 너무 힘들게 만들었었죠. 그런데 지금 김지영에게도 헤어질 수 없다고 말하고 김지영과 결혼을 하겠다고 마음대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필승이 자신이 다 해결을 하겠다고 한 거네요. 고필승이 지금 공진택의 아들이 된다면 결국 회사도 이 집안도 전부 고필승이 이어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사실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공진택이라는 인물은 고필승이 아니라 자신의 진짜 동생으로 알고 있는 입장이니 사실 그 집안의 아들이 아닌 고필승을 선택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장수연의 아들이라고 해도 말이죠. 아직 공진택은 고필승이 자신의 진짜 아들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죠. 그래서 고필승을 자신의 아들로 한다는 것은 힘들다고 봐야 될 겁니다. 그런데 드라마의 내용이니까 가능한 이야기죠. 하지만 조만간 공진택은 자신의 진짜 아들이 고필승이었다는 것, 그리고 공진단은 그 집안의 아들이 아니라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겁니다. 공진단이 지금까지 공진택의 동생인 것으로 알고 살아왔지만 이 모든 것이 홍혜교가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해도 홍혜교는 같은 거짓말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홍혜교가 지금도 공진단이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 못하는 것을 보면 아마 과거 더 힘들었던 입장이라서 더 뻔뻔한 게 나왔을 겁니다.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가 일 회를 보면 알 수 있죠. 홍혜교는 공진택의 집으로 들어와서 자신을 인정해달라고 말하는데요. 홍혜교가 그 당시에 모든 사실을 알았다고 해도 지금까지 연극을 했을 겁니다. 공진단이 공진택의 진짜 동생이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상구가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상구가 먼저 알고 있었더라고요. 홍혜교는 자신의 친자식이면서 어떻게 그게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몰랐을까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누구의 친자식인지 몰랐다는 게 답답하네요. 장수연이나 홍혜교나 정말 똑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장수연 역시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장수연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고필승을 가졌을 때 이미 공진택과 연인이었더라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공진택과 만나고 있는데 임신이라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공진택이 일 때문에 한국을 떠나 있을 때 공진택이 알지 못하게 김선영의 집에 고필승을 두고 왔다고 말을 했고요. 고필승이 세상에 나온 것도 공진택이 잠시 없을 때의 일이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장수연은 공진택과 함께 지낼 때도 고필승을 가진 상황이었다는 건데, 그러면 장수연의 입장에서는 그게 공진택인지 예전 남자친구인지 확실하지 않은 겁니다. 고필승이 진짜 누구의 아들인지 확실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미 공진택과 함께 연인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당연히 공진택의 아들일 가능성도 있었던 건데요. 하지만 장수연의 입장에서는 아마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홍혜교가 상구하고 여행을 갔을 때 공진단을 가졌지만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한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홍혜교도 지금까지 평생 공진단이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상상하지 못했던 거고요. 그것과 같이 장수연 역시 공진택과 보냈던 그날 고필승을 가졌다는 것을 몰랐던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고필승이 당연히 예전 남자친구의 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가 정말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택씨, 제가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진택씨에게는 정말 미안한 마음이네요. 우리 필승이 정말 당신의 아들이었다고요. 제가 착각을 했었어요. 그날 나는 진택씨와 시간을 보냈지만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날 아마 우리가 필승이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날 하루였기 때문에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했죠. 예전 남자친구의 아들이라고 착각을 했던 거예요. 정말 진택씨 당신에게 미안하게 생각해요. 당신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 필승이를 선영이의 집에 두고 왔었어요. 당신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당연히 선영이 집에 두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미안해요, 진택씨. 이제는 우리 필승이가 진짜 친자식이 된 거라고요. 이제야 후회를 하네요. 내가 정말 잘못했어요. 당신의 친자식인 줄도 모르고 내가 정말 후회가 되네요. 이제 우리 필승이와 정말 진짜 가족이 되어서 행복하게 살아요. 드디어 장수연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면서 이제 인정을 하는데요. 고필승이 공진택의 진짜 친자식이라는 것을 다 알고 말하네요. 그리고 조만간 공진단은 상구의 아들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겁니다. 아마 고필승 집안의 사람이 우연히 듣게 되면서 공진택을 찾아가서 전부 다 말하게 되겠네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